안녕하세요, 조마루입니다. 지금 시간은 저녁 열한 시 삼십 분. 방금 전에 미리 보는 업데이트 씨엠 뉴스 만들고 잠깐 쉬고 있습니다. 내일 티제이 쿠폰 얼리 버드 전략으로 가려고 합니다. 섭다가 끝나자마자 망설이지 않고 들어가서 바로 누를 생각인데, 이번에는 뭐 특별한 의식 없이 바로 갈 생각이에요. 만약에 이번에 실패한다면 세 번째 도전부터는 풀 의식으로 갑니다. 진정한 샤먼킹이 될 생각이고요. 아무튼 이번에 얼리 버드 전략인데, 그런데 중요한 게 지금 잠들면 늦잠 잘 것 같아요. 어차피 내일 뭐 패치 노트를 만들어야 하기 때문에 일찍 일어나긴 하겠지만 그래도 여섯 시에 바로 일어나서 누르는 건 어렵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오늘은 최대한 잠을 참으려고 합니다. 밀린 영상들 편집을 하면서 밤을 새우려고 하는데 자꾸 침대가 유혹을 합니다. 잠깐만 누워보라고. 컴퓨터 방에 침대를 갖다 놓은 게 정말 실수입니다. 그런데 유혹이 너무 강하더라고요. 참다 참다 못한 결국 저는 라면을 끓입니다. 설마 라면을 먹고 자는 만행을 저지르겠어? 라는 안이한 마인드로 일단 라면을 먹기로 결정을 했고요. 저녁에 출출할 땐 라면이 국룰이죠. 라면 국물이 정말 시뻘건 게 요망한 색깔입니다. 이 요망한 국물은 계란으로 괴롭혀줍니다. 일단 물 조절이 정말 미쳤고요. 점수를 매겨보자면 백 점 만점에 구십칠 점 정도 주고 싶습니다. 저도 양심이 있기 때문에 국물은 절반 정도 남겼습니다. 배가 부르고 등이 따스니 자연스럽게 침대로 들어가더라고요. 딱 십 분만 누워있으려고 했는데, 하지만 다행히도 아침 여섯 시 전에 일어나서 얼리 버드 전략은 성립했고, 섭다가 생각보다 일찍 끝나서 조금 늦은 감은 있지만 그래도 바로 접속해서 돌리려고 합니다. 원래 아침 일찍이라 좀 조용조용히 해야 되는데 전설도전인데 지금 그게 문제입니까? 오늘은 그런 거 없습니다. 외칩니다. 갑니다. 썬더! 제발! 못 보겠어! 아, 베레스다. 확정해야죠, 베레스. 음, 실패는 실패고 실망할 틈이 없습니다. 일단 오늘 패치 노트를 지금 빨리 만들어서 올려야 하기 때문에 일단 빨리 패치 노트를 만들 생각이고요. 한 가지 후회가 있다면 처음부터 그냥 잘 걸 하는 후회가 있어요. 괜히 안 잔다고 깝치다가 라면 먹고 잠든 것이 매우 후회가 됩니다. 지금 일단 패치 노트부터 빨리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패치노트를 만들고 렌더링하고 있는데 긴장이 풀려서 그런지 지금 갑자기 현타가 오지게 오네요. 너무 아쉽다. 오늘 실패는 했지만 실망하지 않습니다. 한 번에 나오면 재미가 없죠. 한 열 번 정도 계속해서 도전해보고 그때 가서도 안 나오면 그때는 진짜 울어버릴게요. 아무렇지 않은 척하지만 솔직히 기대는 조금 했어요. 그런데 역시는 역시 기대는 기대고 기분은 기분일 뿐입니다. 현실이 녹록치가 않네요. 해서 이 기분을 한 방에 날려버릴 러쉬 한번 하고 웃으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기분을 날려버릴 방법은 구강풍을 띄우는 방법밖에 없습니다. 거래소에 올렸던 걸 다시 찾아왔습니다. 구 만들어서 기분 깔끔해지도록 하겠습니다. 갑니다. 재물 없어요. 바로 갈게요. 느낌이 좋아. 간다. 나인! 아... 어... 한 방에 딱 뜨고 해피하게 끝내고 싶었는데 억지로 경건해졌네요. 지금 분위기 급다운됐습니다. 엄청 경건해졌는데 아, 극복해야 돼. 해서 오늘 완전 망했는데 괜찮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날이 있으리라 믿고 억지로라도 웃으면서 영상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티제이 쿠폰 실패하셔가지고 실망하신 형님들 많을 텐데 혼자가 아닙니다. 저도 실패했고 우리 옆에는 실패한 사람이 훨씬 많다는 거. 그러니까 <laughs> 함께 실패했으니까 혼자 속상해 하실 필요 없어요. 다 같이 기분 족같거든요. 혼자가 아니라는 거. 티제이 쿠폰 아직 안 돌리신 형님들도 분명히 있을 텐데 모두들 행운이 가득하시고 꼭 성공하시길 바랍니다. 꼭 성공하셔서 댓글에 자랑이라도 한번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련 던전을 시작해야겠네요. 부지런히 시련 던전 들고 부지런히 팔십 만들고 그렇게 해서 언젠간 전설도전 꼭 성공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전설도전은 아마 일월 말쯤이 될 것 같은데 그때는 풀의식으로 갈게요. 내가 할 수 있는 모든 의식을 다 치르겠습니다. 연구하고 있어요 지금. 좋은 아이디어 있다면 댓글로 부탁드립니다. 아, 그런데 내가 지금 마음에 하나 걸리는 게 있는데 화장실에서 돌릴라 그랬어요. 화장실에서 돌려서 나왔다는 형님들이 정말 많았거든요. 그래서 화장실에서 해볼까 했는데 참았어. 아, 그런데 화장실에서 하는 게 맞았었을 수도 있어. 그게 지금 너무 아쉬워. 해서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 정말 감사합니다.